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 선생입니다. 자, 매일학습 일일이, 자, 일곱 번째 시간. 오늘은 신문왕에 대해서 알아보게, 알아볼게요. 어, 신문왕은 뭐 공무원 시험도 그렇고요. 한국사 검정 시험에도 정말 잘 나온 왕이죠. 이유가 뭘까요? 예, 뭔가 업적이 많은 왕들은 잘 나오는데 특히 자, 강력한 전제 왕권의 카리스마를 발휘했던 왕입니다. 자, 그러면 자, 신문왕 관계되어서 자, 간단히 그의 업적을 알아볼게요. 일단은 자, 전제 왕권의 확립과 관계되어서 김은돌, 즉 신문왕의 장인이었죠. 자, 신문왕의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장례식 때 그의 장인 김은돌이 반역, 즉 모욕 사건을 일으켰고 이걸 계기로 자기 장인인 김은돌을 제거했고 문제가 됐던 여러 우두머리들을 제거하게 되면서 자, 강력한 왕권 강화의 계기가 됩니다. 늘 김은돌 어쩌 그러면 늘 신문왕 강력한 왕권의 계기가 된다. 문제거리, 골칫거리를 잡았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강력한 중앙 집권화가 이루어지는데 중앙제도, 집사부 등 열네 개 관청을 정비하는데 집사부를 신문왕이 둔 건 아니에요. 자, 근데 기존에 있던 관청들을 다 마무리해서 자, 이제 공장부, 예작부 두어서 열네 개 관청을 완성했고 지방, 전국을 구주, 특수지방제도 오수용 제도를 정비하죠. 그다음에 군사, 중앙군 구서당, 지방군 십정, 이거 바꿔서 냅니다. 중앙군 구서당, 지방군 십정을 두었고요. 자, 국립대학 국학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식 오묘제, 지금 뭐냐면 오묘, 다섯 조상까지 제사 지낸다는 이 중국식 오묘제를 도입했죠. 그 다음에 강력한 왕권하에 수도를 옮길 생각했었잖아요. 얼로? 자, 경주에서 대구로. 근데 이건 실패합니다. 그만큼 수도 옮기기가 쉽지 않았죠. 여러분 고구려도 그렇고 백제도 그렇고 자, 또 고려도 그렇고 조선도 그렇고 자, 수도를 한 번, 한두 번 옮깁니다. 그러나 신라는 천년의 역사 동안 한 번도 수도를 옮기지 못했었죠. 그래서 경주가 유일한 수도였습니다. 그 다음에 토지도 이게 잘 나오죠. 자, 관료전을 지급하고 몇 년 뒤에 노급 폐지. 관료전일 때는 조세만 거둘 수 있었고 노급일 때는 조세 공납 역도 거둘 수 있다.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음, 여러분 한국사 검정에서도 잘 나오는 주제고요. 공무원 시험은 맨날 나오죠. 자, 그러면 한국사 검, 검정 문제 관련 문제 하나 볼까요? 이런 사료가 나왔습니다. 요 사료를 꼭 갖고 가세요. 이게 뭡니까? 자, 화항계죠. 자, 왕이 한여름날 설총에게 이야기를 청했다. 설총이 아첨하는 미인 장미와 충원하는 백동, 즉 할미꽃을 두고 누구를 택할까? 그러자 망설인 화왕에게 백동이 가능한 이야기를 해주었다. 이에 왕이 정색하면서 얼굴빛, 낯빛을 바꾸며 그대의 우화 속에는 실로 깊은 뜻이 있구나. 이를 기록하여 임금된 자의 교훈으로 삼도록 했다. 그래서 설총은 높은 벼슬. 자, 설총은 원효의 아들이죠. 원효가 육두품, 설총도 육두품이고요. 설총은 신문왕 때 자, 왕의 자, 중요한 조언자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사료는 공무원 시험에 잘 나왔던 만파식적 사료잖아요.
그래서 자, 이 만파식적 뭐예요, 여러분? 대나무 얘기죠? 뭐 바닷가 어디에 대나무가 있었고 그 대나무를 갖고 피를 만드니까 자, 나라의 모든 근심거리가 없어진다. 요즘같이 코로나였을 때 이 만파식적만 분다면 자, 우리나라의 자, 코로나는 다, 다, 다 사라질 거다라는 이 만파식적. 항상 뭐예요? 이런 피리는 곧 사라졌더라 이거잖아요. 즉 강력한 전제왕권의 상징이죠. 자, 그러면 자, 신문왕 때 얘기였고요. 자, 신문왕과 관계돼서 답은 일 번이 됩니다. 관료전 지급 몇 년 뒤 노급 폐지. 자, 그러면 독서 삼품관은 누구였을까요? 예, 원성왕이었고요. 자, 병부와 상대등 설치, 관등 정비. 자, 신라에서 제일 먼저 병부를 두고 자, 이 수상제도, 상대등제도 두었던 것은 바로 누구였습니까? 법흥왕이죠. 그 다음에 자장. 자장은 특히 자, 대국통이라는 지위까지 올라가죠. 대국통 자장 항상 이렇게 기억하세요. 황룡사 구층목탑은 호국불교의 상징이고 바로 선덕여왕 때였습니다. 자, 유용과 대구화성에게 자, 삼대목을 편찬했죠. 그래서 향가직 삼대목 누구였습니까? 진성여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다시 이런 문제가 공무원 시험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좀 더 난도 있게 나오죠. 안승의 조카뻘이 되는 장군 대문이 금마저에서 반역을 도모하다가 일이 발각되어 죽임을 당했다. 남은 무리들이 관리들을 죽이고 읍을 차지하고 반란을 일으켰다. 왕이 군사들에게 명하여 토벌했다. 마침 그 성을 함락해서 그곳 사람들을 나라 자, 남쪽에 주와 군을 옮기고 그 땅을 금마군으로. 자, 그럼 기억하시게. 안승은 고구려의 왕족이었고 고구려 망하자 신라로 망명합니다. 그래서 신라 문무왕 때, 자, 문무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금마저, 지금의 익산에, 자, 이, 음, 자, 그를, 자, 두어서 고구려 계승 국가로, 뭐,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다. 그래서 보덕국을 두게 하잖아요. 그래서 안승이 보덕국 설치는 문무왕이었고요. 그래서 문무왕은 뭐였습니까? 바로 백제 땅에 있는 당나라를, 자, 이 안승을 통해서 맞짱 뜨게 했었잖아요. 자, 그 다음에 드디어 신라가 삼국을 통일합니다. 당을 몰아내자 이제 신문왕으로 오는 거죠. 신문왕 때 삼국이 통일되니까 이런 보덕국 같은 가짜 고구려 국가는 골치 아픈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안승은 신라 경주로 불러들여서 신라의 증거의 귀족으로 자, 꼬셔놓고 그 다음에 자, 이 금마저를 없애버리잖아요. 그래서 바로 안승의 조카였던 바로 이 장군 대문이, 대문이 금마저에서 반역을 일으킨 거. 이거는 신문왕 때 사건이에요. 그래서 자, 늘 문무왕 때 보덕국 설치, 그 다음에 신문왕 때 보덕국 폐지, 요거 꼭 구별하시고요. 자, 그러면 바로 신문왕 때 일어난 사건으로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달구벌 천도 귀족의 반발로 실패, 맞죠? 자, 각간 유형이, 자, 향가지 삼 대오 이건 진성왕이었고요. 김은도의 반란 평정한 것은 신문왕이고, 문무 관리들에게 관료전을 차등께 주었다, 당연히 신문왕이었죠.
자, 그러면 또 아쉬우니까 자, 이제 공무원 시험에서 나왔던 간단한 오엑스로 마무리해 볼게요. 자, 삼국유사의 만파식적 고사와 관련 있는 왕은 독서 삼풍가를 두었고 백간잠을 제정했다. 자, 아닌 거 아시죠? 독서 삼풍가는 누구였다? 자, 원성왕이고요. 백간장이라는 관료들에게 어떤 주었던 어떤 글을 이렇게 니들이 했으면 좋겠어 라는 그런 글은 선도강입니다. 성도강, 성도강. 그 다음에 사 번 중앙의, 중앙과 지방 관리들의 녹읍을 폐지하고 해마다 직위에 따라 조를 차등 있게 주는 것을 법으로 삼았다. 이게 바로 관료전이죠. 자, 그 관료전을 자 만드는 왕은 신문왕이고, 신문왕은 국학을 설립해요. 육아 교육을 강조했죠. 유아, 자, 유학 교육을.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왕은 신문왕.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여러분, 자, 한국사 검정과 공무원 시험에서 늘 잘 나오는 자, 통일신라 임금 신문왕이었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번 매일학습 일일이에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